안녕하세요. 공공주택 읽어주는 남자 공읽남입니다. 오늘은 LH공사에서 게시한 집주인 임대주택 입주자 선착순 수시 모집 공고에 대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집주인 임대주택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공고문에도 나온 것처럼 민간이 소유한 주택을 LH에 위탁 임대하고 LH공사에서 이를 공공에 임대하는 방법입니다. 즉, 민간 임대주택을 LH공사에서 임대를 하여 이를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공공분양자에게 공급해주는 제도입니다. 위치 한번 보실까요? 위치는 서울시 강동구 상암로 5길 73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네이버 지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주변에 상권이 발달해 있어서 생활에 불편한 점은 없어 보입니다. 특히 한강과 가까워 강변 고수부지에서 산책이나 운동을 하기 좋아 보이는데요. 한강 좋아하시는 분들은 관심 가지고 보셔도 될 듯한 공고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암사역과 도보로 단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초역세권이라는 큰 메리트가 존재합니다. 로드뷰를 보면 총 4층 구조의 단독주택이고요. 1층에는 주차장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임대 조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서울특별시 강동구 상암로 5길 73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고문에 나온 세대는 총 3개 세대로 모두 동일한 전용면적과 공용면적을 가진 구조이며 전용면적과 공용면적을 모두 합하면 총 22.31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임대 조건으로는 계약금과 잔금을 모두 포함하여 4,560만원이 되겠으며 월 임대료는 38만원이 되겠습니다. 입주는 당첨 즉시 계약서 체결 후에 가능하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신청 자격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급 대상자는 현재 무주택자 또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무주택 구성원이란 빨간색 박스에 표기된 대로 신청자나 신청자의 배우자 혹은 직계 비존속의 가족들에 해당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공급 일정 및 신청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기간은 11월 23일, 저번 주 월요일이 되겠네요. 11월 23일부터 12월 4일, 이번 주 금요일까지 신청이 가능하고요. 신청 시간은 오전 10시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 주의할 점은 현장 신청만 받는다는 점인데, 이때 점심시간은 신청을 받지 않으니 점심시간 꼭 확인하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장 접수 장소로는 경기도 하남시 미사강변로에 있는 행복주택 희망상가 A동 2층이라고 합니다. 요즘 코로나가 극성인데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 조심해서 나오시길 바랍니다.
입주자 선정 절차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과 같이 현장 접수로 청약 신청을 하게 되면 LH공사에서 자격 검증을 하게 됩니다. 이때 주택 소유 여부에 대한 자격 검증을 실시하게 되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청자 및 신청자 세대원에 대한 주택 소유 여부 조사를 실시하게 되고, 소유 여부 검증에 대해 문제가 없다면 상관없겠지만 만약 신청 과정에서 소명할 상황이 생기게 된다면 소명 접수 및 심사에 대한 프로세스를 거치게 됩니다. 이 과정까지 진행이 된 후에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게 되는데요. 이때 신청자가 많아 예비자가 발생된다면 접수 순번에 따른 예비자 번호가 부여가 되어 접수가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론 임대 조건 및 임대 기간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 기간은 총 2년이며 2년 단위 계약갱신을 진행하는 걸로 나와 있네요. 특이한 점은 자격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에는 최장 18년까지 거주가 가능합니다. 와, 자격 요건만 충족하면 최대 18년이라는 기간까지 오래 살 수 있는 장점이 있네요. 추가적으로 임대료와 임대보증금 간 상호 전환은 불가능하다고 나와 있는데요. 다른 행복주택 및 기타 공공분양주택 조건에는 보증금을 증액을 하면 월 임대료를 그만큼 내려주는 상호 전환 제도가 있는데 이번 공고문에서는 그게 적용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공공주택 읽어주는 남자 공읽남이었습니다.